여기야, 여기. 아들아, 네가 웬일이냐? 이런 고급 백화점 명품관으로 날 다 부르고 엄마 백 하나 사주려고? 너 보너스 받았냐? 보너스보다 더 좋은 걸 받았지. 뭐? 그게 뭔데? 호박이 아주 넝쿨째 굴러들어왔어. 엄마 아들 아주 제대로 복 터졌다고. 얘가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알아듣게 얘기해봐. 이쪽으로 따라오기나 하셔. 어디 가는데? 같이 가, 이 녀석아. 잠시 후. 여기는 백화점 브이아이피만 들어갈 수 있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잖아. 네가 여길 왜 기웃거려? 엄마, 아들만 믿고 따라 들어와. 쫄지 말고. 어머, 어머, 쟤 미쳤나 봐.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자기야, 나왔어. 아, 자기 왔어? 자, 자기? 이 여자가 네 자기냐? 어, 내 여자친구야, 엄마. 자기야, 인사드려. 우리 엄마. 어머니 안녕하세요. 엄지영이라고 합니다. 아유, 이런 데서 갑자기 무슨 여자친구를 소개한다고 난리야. 부담스럽게. 부담을 왜 가져? 쫄지 말라니까, 엄마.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일 년에 일억씩 백화점에 갖다 바쳐야 들어올 수 있는 데인데 여자친구가 사치가 심한가 보네. 그렇지는 않아요. 어머니, 오해세요. 저 혼자 쓴 게 아니라 가족 카드거든요. 엄마, 우리 자기는 절대 사치하는 사람이 아니야. 그냥 생활 수준 자체가 하이엔드급이라니까. 아버님은 큰 사업체 운영하시는 오너시고 우리 자기도 우리나라 최고 로펌 다니는 변호사야. 그러니 이런 데 올만하지. 안 그래? 그래? 그렇게 대단한 아가씨였어? 뭐 아무튼 반가워요. 어머니, 이거 받으세요. 어머니랑 처음 만난 거 기념하고 싶어서 작은 선물 하나 샀습니다. 어머나, 이거 뭐야? 샤넬 지갑이잖아. 처음부터 큰 거 드리면 좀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지갑으로 준비했는데 마음에 드세요? 마음에 들긴 드네. 근데 이거 넙죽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어. 저 잘 봐달라고 뇌물로 드리는 거예요. 받아주세요, 어머니. 다음번에는 조금 더 큰 백 하나 준비할게요. 저 좀 예쁘게 봐주세요, 어머니.
그날 저녁. 엄마, 며느리감 어때? 죽이지? 얘 말하는 것 좀 봐. 죽이긴 뭘 죽여. 그렇잖아. 얼굴 예쁘지, 섹시하지, 타고난 금수저에 능력까지 겸비했잖아. 나 진짜 마누라 복 터진 것 같아. 근데 눈웃음 살살 치면서 콧소리 내는 게 너무 불려우 같더라. 남자들 여럿 울리고 다니겠어. 좋다는 남자가 한둘이 아닐 것 같은데? 그거야 당연하지. 저렇게 예쁘고 똑똑하고 돈 많은 여자를 어떤 남자가 싫다고 하겠어? 그치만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훌륭한 여자가 엄마 아들한테 꽂혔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는 거야. 그렇게 잘난 여자가 왜 너처럼 평범한 애한테 꽂힌 거야? 혹시 꽃뱀 아니냐? 잘 알아본 거 맞아? 엄마도 참, 내가 꽃뱀한테 걸려들 만큼 한심한 놈으로 보여? 멀쩡한 남자들도 다 꽃뱀한테 걸리더라. 작정하고 덤비는데 안 넘어올 남자가 있겠냐? 아무래도 수상해. 처음 보는 나한테 이렇게 비싼 선물 안기는 것도 그렇고. 우리 엄마 의심병 또 도지셨네. 그런 거 아니야. 아들 좀 믿어줘. 네 애비도 꽃뱀한테 홀려서 마누라고 자식이고 다 버리고 집 나갔는데 내가 누구를 믿겠니? 네 애비가 날 속이고 꽃뱀이랑 살림을 차렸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. 엄마, 나는 아버지랑 달라. 내가 울 지영이 꽃뱀 아니라는 증거 확실하게 보여줄게. 이 주 후. 여긴 어딘데 날 또 이런 데로 끌고 와? 여기 지영이가 일하는 법무법인이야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고 제일 유명한 데라고. 그래? 아유, 아주 삐까번쩍하다. 자, 봐봐. 이 문에 뭐라고 써있어? 변호사 엄지영. 이게 진짜 네 여자친구 사무실이란 말이야? 그래. 엄마가 하도 안 믿으니까 직접 보여주려고 데려온 거야. 어때? 이제 믿어져? 세상에! 이렇게 이름이 떡하니 문에 붙어있는 거 보니까 맞기는 맞나 보네? 자, 이리 들어와 봐. 여기 책상 위에도 지영이 이름 보이지? 아유, 사무실 전망하며 진짜 좋긴 좋다. 그치? 엄마 아들 대박 터뜨린 거 맞지? 그렇네. 진짜 대박이네. 대체 너희 둘이 어떻게 만난 거야? 평범한 월급쟁이가 이런 대형 로펌 변호사를 어디서 만났어? 친구가 소개팅해줬지. 지영이가 보기엔 막 화려하고 남자들도 막 사귀고 이럴 것 같이 생겼지만 의외로 순진해.
공부만 해서 남자친구 사귀어 본 적도 없다더라고. 뭐? 그 임무를 해가지고? 그렇다니까. 우리 지영이 모태솔로야. 내가 첫 남자친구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들 전생에 나라고 했네. 근데 얜 사무실 비워두고 어딜 갔니? 금방 온댔어. 거기 소파에 앉아서 기다려요. 그래, 그러자. 응? 근데 바닥에 웬 사진 액자가 떨어져 있어? 아, 그거 지영이네 부모님 사진일걸? 뭐? 부모님 사진? 그럼 여기 있는 이 여자가 지영이 엄마라는 거야? 왜? 아는 분이셔? 어쩐지 네 여자친구 인상이 남자 홀리는 불려우상이라 뭔가 찜찜하다 했더니 다 이유가 있었구만. 지 애미년 닮아서 불려우였네. 엄마 왜 이래 무섭게. 너 지영이랑 당장 헤어져. 뭐? 갑자기 뭔 소리야? 잔말 말고 지영이랑은 다시는 얽히지 마. 우연히 마주쳐도 아는 척도 하지 마. 알았어? 싫어, 왜? 너 엄마 죽는 꼴 볼래? 이유라도 말을 해줘야지. 갑자기 헤어지라니 말이 안 되잖아, 엄마. 너랑 지영이는 절대 안 되는 운명이야. 당장 일어서 집에 가자. 다음 날. 민우 씨, 어제 어떻게 된 거야? 사무실에서 기다린다더니 말도 없이 가버리고 전화 연락도 안 되고 걱정했잖아. 어제 왜 그냥 간 거야? 지영아, 우리 문제가 생겼어. 어? 무슨 문제? 그게... 빨리 말해봐. 왜? 우리 엄마가 너랑 헤어지래. 우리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라고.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어머니가 왜? 어제 내 사무실에서 무슨 일 있었어? 나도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. 우리 아무것도 따지지 말고 그냥 좋게 헤어지자. 이 세상에는 절대로 안 되는 관계도 있는 거잖아. 말도 안 돼. 내가 뭐 잘못했어? 이유도 안 알려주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하는 게 어딨어. 아, 나 진짜 이유 말하기도 창피하고 민망하다. 그냥 우리 운명이 더럽게 얽히고 꼬인 탓이라고 하자. 분명한 건 지영이 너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다는 거야. 미안. 앞으로 연락하지 마.
일주일 후. 어머니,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가 뭐 그쪽 고마워라고 나온 줄 알아? 나 아가씨랑 한순간도 같이 있기 싫은 사람이야. 긴 말 할 거 없고 오늘은 이 샤넬 지갑 돌려주러 왔어요. 이건 제가 선물로 드린 거예요. 그냥 받아주세요. 내가 거지인 줄 알아? 명품이라면 그냥 사족을 못 쓰고 만사 오케이 할 줄 알았어? 어머니, 제가 듣기로는 어머니가 저희 사이를 반대했다고 하던데 제가 뭘 잘못한 건지 알려주세요. 잘못한 게 있으면 어머니 원하시는 대로 뭐든 고칠게요. 그냥 아가씨 팔자를 원망해. 타고난 팔자를 어떻게 고칠 수가 있겠어? 어머니, 제발요. 저 민우 씨 너무 사랑해요. 첫사랑이라고요. 절대 이대로는 못 헤어져요. 절 반대하시는 이유라도 좀 알려주세요. 네? 사무실에서 그쪽 가족 사진을 봤어. 어머니가 내가 아는 얼굴이더라고. 가족 사진? 어머니? 이게 대체 무슨... 아유, 놀라지 말고 들어요. 그쪽 어머니가 팔 년 전에 우리 민우 아빠랑 바람났던 상간녀야. 그때 정신이 없어서 그 여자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지도 않았는데 이제 보니 멀쩡한 자식까지 둔 유부녀였구만. 네? 그게 정말이세요? 그래요. 그 일 때문에 남편이랑 이혼하고 민수랑 둘이 정말 힘들게 살았어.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속에서 천불이 난다고. 근데 그쪽이 우리 민우랑 어떻게 결혼할 수가 있겠어. 그만 포기해요. <laughs> 어, 어떻게 이런 일이... 어머머, 이 아가씨가 실성을 했나? 하긴 자기 엄마 불륜 사실을 알았으니 충격받을 만하지. 암튼 그쪽은 남의 가정 파탄내고 내 인생 지옥으로 떨어뜨린 상간녀 자식이니까 엄마 대신 반성하고 자숙하면서 죽은 듯이 살아요. 내 아들한테 미련 갖지 말고. <laughs> 미쳤어? 아까부터 왜 계속 웃기만 해? 죄송해요. <laughs> 너무 좋아서. 뭐, 좋아? 어머니, 오히려 너무 잘 됐는데요. 뭐가 잘 됐다는 거야? 그 여자가 아버님 상간녀라는 거 말이에요. 사진 속 그 여자 사실 저희 엄마 아니거든요.
아니, 그게 진짜야? 네. 친엄마는 저 여섯 살 때 돌아가셨어요. 그럼 사진 속의 그 여자랑은 어떤 관계인데? 그 여자는 아빠가 최근에 만난 사람인데 두 분이 결혼한다는 걸 제가 결사 반대하고 있어요. 그랬더니 자기들 마음대로 커플 사진 같은 걸 찍어서 저한테 보냈더라고요. 너무 열받아서 쓰레기통으로 내동댕이 쳤는데 그게 쓰레기통에 안 들어가고 바닥에 떨어져 있었나 보네요. 어쩐지 액자가 깨져 있더라니. 그럼 그년이랑은 아무 관계가 아닌 거네? 오히려 원수지간이죠. 안 그래도 그 여자 느낌이 쎄했어요. 만난 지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자꾸 결혼하자고 조르는 게 저희 아빠 재산 빼먹으려고 작정하고 들러붙은 것 같다니까요. 그 여자 보통 년 아니야. 조심해야 할 거야. 내 남편도 탈탈 털어서 알거지를 만들어놨거든. 어머니, 이참에 저랑 같이 그 여자 나락으로 보내버려요. 뭐? 우리 둘이? 뭘 어쩌려고? 제가 변호사잖아요. 변호사가 이 상황에서 뭘 하겠어요? 법으로 조져야지. 그날 밤.
지영이 네가 본가에 웬일이냐? 그렇게 오라고 해도 바쁘다고 난리더니.
드릴 말씀이 있어서 왔어요.
그래? 무슨 얘기야? 뭐든 아빠한테 말해봐.
저 결혼하려고요.
뭐? 비혼주의자라더니 드디어 마음 돌린 거냐? 잘했다, 잘했어. 우리 딸 비혼주의 깬 그놈이 대체 누구냐?
다음 달 상견례 때 인사시켜드릴게요. 그리고 상견례 때 아줌마도 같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뭐? 나도? 진짜 나도 가도 돼? 네. 일단 아빠랑 사귀는 사이니까 상견례 때 같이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. 어머, 고마워. 완전 감동. 나랑은 밥도 같이 안 먹으려고 하더니 상견례에 다 불러주고. 드디어 지영이가 나를 인정해주는구나. 그럼 너 결혼 전에 아빠랑 나 서류 정리부터 하는 게 어떨까?
그럴까? 이 여사랑 나랑 혼인신고 먼저 하면...
아빠 좀 그렇게 앞서가지 마세요. 상견례도 몇 날 며칠 고민하다가 말씀드린 거예요. 저랑 연 끊고 싶으시면 아빠 마음대로 하시던가요.
하나뿐인 내 딸하고 연 끊을 수는 없지. 아빠는 우리 지영이가 싫다고 하면 절대 안 해. 걱정 마라. 무조건 우리 딸이 일순위야.
아유 참, 딸이라면 저렇게 쩔쩔매시니. 딸바보도 저런 딸바보가 없다니까. 이래서 우리 결혼은 언제 하냐고.
한 달 후 상견례 날. 엄마, 인사드리세요. 지영 씨의 아버님, 그리고 아버님이랑 같이 사시는 분이에요.
처음 뵙겠습니다. 지영이 아비 되는 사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영이 새엄마, 아, 뭐 아직은 아니지만 곧 새엄마 될 사람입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
우리가 진짜 처음 보나요?
예?
아니, 전 왜 이렇게 안 싸더니 낯이 익죠? 우리 어디서 만난 적 없습니까?
글쎄요. 전 잘 모르겠는데. 아, 아, 이게 무슨 짓이야? 사부인, 왜 남의 얼굴에 물을 뿌리고 난리예요?
제 얼굴이 기억 안 난다기에 기억나게 해드리려고 그랬죠.
뭐야?
왜? 나이도 젊은 년이 치매가 왔나? 나 기억 안 나?
이봐요. 상견례 자리에서 무례하게 이게 무슨 짓이에요? 여보, 회장님, 우리 그만 일어나요. 상종 못하겠네. 사부인이 미친 여자인가 봐.
야, 이화선, 내 얼굴 보고 얘기해라. 나 네가 꼬드겨서 집 나가게 만든 정상철이 마누라야.
예? 뭐, 어, 뭐라고요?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.
이 불려우가 끝까지 발뺌을 하네. 사부인, 좀 진정하고 차분히 말씀해 보세요. 이 사람이 누굴 꼬드겨서 뭘 어쨌다고요? 사돈어른, 초면에 신뢰가 많습니다. 사돈어른께는 너무 죄송하지만 그냥 뒀다가는 사돈어른도 이 꽃뱀년한테 물려서 탈탈 털릴까봐 제가 나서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.
뭐, 꽃뱀? 오빠, 이 여자 얘기 믿지 마. 이 여자가 하는 얘기 전부 다 헛소리야.
오빠 좋아하시네. 내 남편한테 오빠 오빠 하던 게 엊그제구만. 사돈어른, 이 여자 조심하셔야 돼요. 우리 민우 아빠랑 불륜 저지르고 이혼까지 시킨 악질 꽃뱀 상간녀예요. 남자 등에 빨대나 꽂을 줄 아는 기생충이라고요. 제 전 남편 꼬셔서 전재산 다 말아먹은 걸로 아는데 이제 제 남편 개털되고 나니까 새 남자 찾아서 사돈어른한테 들러붙은 모양이네요. 이 여사, 정말이야? 사부인이 하는 얘기가 다 사실이냐고?
아니에요, 오빠. 진짜 나 결백해. 이 미친년이 나를 모함하는 거라니까?
아빠, 아니에요. 민우 씨 어머님 말씀이 맞아요. 이건 그동안 저 여자가 쓴 민우 씨 아버님 명의의 카드 내역서인데요. 민우 씨 아버님 카드로 팔 년 동안 오억 원 이상을 쇼핑하고 피부과 다니고 본인 사치하는 데 다 썼더라고요. 카드 내역서를 어떻게 가져왔어? 지영이 네가 민우 아빠를 어떻게 알아서 그걸 받아오냐고? 내가 받아다 줬다. 왜? 뭐야? 이혼당한 전부인 주제에 네가 그 사람을 왜 만나? 내 남편 너 때문에 인생 종쳤다고 지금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있어. 미친년한테 정신 뺏겨 조강지처 버렸다고 나한테 무릎 꿇고 싹싹 빌었다고. 이 인간이 진짜. 그동안 네 년이 돈이란 돈은 다 잡았어서 아들 결혼하는데 크게 도움은 못 주지만 네 년 몰아내는 일에는 목숨 걸고 도와주겠다고 하더라. 뭐야? 니들이 나한테 뭘 어쩔 건데? 우리 예비 며느리가 변호사인 거 잊었어? 법대로 가야지. 네, 맞아요. 어머님이 저한테 상간녀 소송 의뢰해 주셔서 제가 이화선 씨 상대로 소송 진행하려고요. 상간녀 소송? 그게 뭐야? 불륜으로 민우 씨네 가정 파탄에 이르게 한 것, 민우 씨 부모님을 이혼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어머님께 정신적 피해를 입힌 것까지 모두 포함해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진행한다, 이 말씀이에요. 뭐? <laughs> 얘가 누구를 호구로 아나? 벌써 세월이 얼만큼 흘렀는데 그 옛날 잠깐 실수한 걸 가지고 소송을 한다고? 그게 말이 되니? 당연히 말이 되죠. 상간녀 위자료 소송은 부정한 행위를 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 또는 부정한 행위를 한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청구하면 되거든요. 민우 어머님이 두 사람의 불륜을 알고 이혼한 게 팔 년 전이니까 시효는 충분하죠. 아, 아무리 그래도 증거가 없잖아. 전부 저 여자 말뿐이지. 내가 부정한 행위를 했다는 증거가 있어? 그건 걱정 마세요. 민우 씨 아버님이 두 사람이 불륜 저지르면서 나눈 편지랑 사진, 문자 메시지까지 다 제공해 주셨거든요. 우리 변호사 며느리 덕에 내가 아주 제대로 한풀이 하는구나. 그땐 너무 충격을 받고 정신도 없어서 상간녀 소송 같은 건 있는지도 몰랐는데 며느리 잘 만난 덕에 이제라도 전현한테 복수할 수 있게 돼서 꽉 막혔던 속이 뻥 뚫리는 것 같다. 엄마, 이거 다 내 덕인 줄 알지? 내가 우리 지영 씨를 잘 만나서 그렇잖아. 하, 웃기시네. 그깟 위자료? 그거 청구해봐야 얼마 나오지도 않아.
그건 법정 다툼해봐야 알겠죠. 요즘은 위자료로 이억까지 인정해준 사례도 있거든요. 게다가 민우 씨 아버님이 본인 카드랑 돈 마음대로 쓴 것까지 사기죄로 형사고소한다고 하셨으니까 소송 두 건 동시에 준비해야 할 거예요. 뭐, 뭐야? 준비 철저히 하세요. 저 승률 백 퍼센트인 거 아시죠?
꼴 좋다, 이 더러운 상간녀야. 네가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날뛰더니 이제야 천벌받게 생겼네. 이제라도 제대로 죗값 치러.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네 눈에선 피눈물 나는 거야.
오빠, 자기, 회장님, 나 어떡해요? 나 지금 믿을 사람 오빠뿐이야. 나 좀 살려줘, 어? 오빠 딸한테 얘기해서 나 고소하지 말라고 오빠가 말 좀 해줘.
저리 썩 안 꺼져. 꽃뱀 주제에 누구 보러 오빠래. 너같이 나쁜 여자는 감옥에서 푹푹 썩어야 정신을 차리지. 이거 놓고 내 눈앞에서 썩 꺼져.
아이고, 아구구구, 오빠, 그렇게 밀지 마. 나 허리 나가. 오빠, 그러지 말고 한 번만 용서해줘, 어? 내 얘기도 들어봐 줘야지. 저쪽에서 하는 말만 듣고 나한테 이러면 어떡해. 우리 사랑은 어쩌라고. 아줌마, 사랑 같은 소리 그만하세요. 우리 집안에 이어서 우리 처갓집까지 다 망칠 생각입니까? 이제 소란 그만 피우고 나가요, 나가.
법정에서 보자. 법대로 한번 해보자고. 억울하면 너도 변호사 며느리 만나보던가. 아참, 넌 자식도 하나 없지? 그렇게 남자를 후리고 다녔으면서 뭐했니? 그 나이 먹도록 자식 하나 못 낳고? <laughs>
뭐야? 아, 못 참아. 나한테 남자 뺏기고 이혼이나 당한 주제.
그래, 너 잘났다. 남의 남자 뺏었다고 법정 가서 증언 잘해. 잠시 후. 그 여자는 갔니?
네, 물에 빠진 생쥐꼴로 씩씩대면서 나갔어요.
아유, 이게 대체 무슨 난린지. 사돈 어른, 많이 놀라셨죠? 상견례 날 이렇게 흉한 꼴을 보여 정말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흉한 꼴은 제가 더 많이 보였죠. 그래도 양가가 서로 속사정은 훤히 알게 됐으니 좋네요. 상견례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머님, 진짜 감사해요. 어머님 덕에 우리 아빠도 우리 집 재산도 무사히 지켰어요.
아니야, 자기야. 우리가 더 고맙지. 자기 덕분에 우리 엄마가 한풀이 제대로 하게 됐잖아.
양가가 서로서로 신세를 졌으니 앞으로도 서로 도우면서 화목하게 살아가 봅시다. 나도 앞으로는 자나깨나 여자 조심해야겠어. 그 후 저는 변호사 예비 며느리의 도움으로 상간녀에게 제대로 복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전 그렇게 옛날 일까지 소송을 걸 수 있는지 몰랐는데 똑똑한 예비 며느리 덕에 공소시효를 일 년 남기고 소송을 진행해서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었어요. 그, 그 후에 제 아들은 예비 며느리와 무사히 결혼에 골인해서 지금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상간녀 때문에 얽힌 우리 두 집안의 인연이 참 특별하죠? 특별한 인연인 만큼 항상 감사하고 서로 아껴주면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